최근 윤아가 자신의 행복한 순간을 에스엔에스 공유하기 위해 윤아와 동완의 로맨틱한 프로포즈 동완상 게재했다. 가득한 로맨틱한 공간에서 한 커플의 러브스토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날 결혼식에는 동완과 윤아가 함께 참석해 멋진 커플룩을 선보였습니다. 결혼식은 매우 고급스러운 호텔에서 열렸으며 이날 주인공인 신부와 신랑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꽃으로 장식된 웨딩홀이 있었습니다. 결혼식은 모든 사람들의 기쁨과 축복 속에서 이루어졌고 좋게 끝났습니다. 하지만 신부의 결혼꽃이 흩어지는 부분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여느 때와 달리 신부는 결혼꽃을 던지지 않고 윤아에게 직접 결혼꽃을 건네 주었습니다. 이는 윤아가 결혼꽃을 받는 특별한 순간을 연출했으며 두 사람의 깊은 사랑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꽃을 건네자 윤아와 그 자리에 신 모든 분들이 굉장히 놀라셨고 행복해하셨습니다. 윤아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믿지 못하며 얼굴에 놀라움과 당혹감을 분명히 드러내셨습니다. 뒤에서 갑자기 동완이가 나타나 윤아를 향해 천천히 다가가 이날 결혼 피로연의 낭만적인 분위기 속에서 그는 무릎을 꿇고 반짝이는 다이아몬드가 박힌 프로포즈 반지를 꺼내셨습니다. 윤아에게 반지를 건네주시면서 하고 싶은 말을 많이 하셨습니다. 윤아, 오빠가 첫 만남부터 설레었다 것을 깨달았다. 앞으로 오빠가 평생 지켜줄게 오빠랑 결혼해 줄래라고 말씀하시며 함성을 지르며 윤아를 바라보는 동완의 눈빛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윤아는 감격스러워 눈물을 금치 못하고 고개를 끄덕이며 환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동완이는 윤아에게 반지를 끼워주시고 활짝 웃으셨습니다. 두 사람은 환호하는 축복하는 군중들 사이에서 서로를 껴안았고 가슴에는 행복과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매우 낭만적이고 완벽한 청혼의 행복으로 가득 찬 마음은 서로를 찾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